안녕하십니까. 빛나리팜 이윤영입니다. 예고해 드린 대로 제가 개발한 그 퍼지 보일러를 그 사용하는 농가의 동영상을 제가 같이 함께 올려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실제로 농가가 사용하면서 그 느꼈던 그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고 신뢰가 갈 것입니다.
얘가 방카 보일러입니다. 얘가 방카 보일러고 얘가 방카 기름통이에요. 그러니까 방카는 한 차에 만씩 들어오거든요. 이게 이만짜리가 이만짜리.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일단 이게 지금, 그리고 뭐 얘는 뭐 방카 보일러는 뭐 다소 별로 말하고 싶지 않고, 얘는 지금 우리 교수님이 여러분들을 모시고 온 진짜 이유입니다. 자, 기지 보일러 얘 두 개 가지고 물 데핍니다. 요거 두 개로. 요거 두 개로 물을 데펴서 얘네가 전원을 공급하는 겁니다. 얘네가. 그리고 저 뒤에 지금 예, 냉난방 시스템이라고 붙여 있는 거하고 그 옆에 그, 저 두 개 상자가 사람으로 말하면 두뇌, 머리입니다. 쟤네가 얘들을 컨트롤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불러드렸던 거 있죠? 저기 제가 십팔 점 오 도에 맞췄다고 그랬죠? 파란 글씨. 저게 제가 세팅 온도예요. 이게 앞에 갔을 때. 세팅 온도입니다. 이거 십팔 점 오 도. 요건 제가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높이면 돼요. 높게 하고 싶으면. 그 다음에 이게 현재 하우스 온도예요. 지금 이십칠 점 구 도가 나와 있고, 지금은 난방을 안 하니까 난방 수온이 떨어져 있겠죠. 당연히. 난방 수온, 유통 수온인데 이걸 보강해서 만든 게 여기에요. 이게 요걸 또 보강해서 이렇게 또 달아주셨어요. 그 다음에 이거 외부 온도. 그 다음에 요거, 요게 똑같은 건데, 요걸 보시면 돼요. 자, 아까 교수님이 말씀하신 거 있으시죠? 상부 온도, 하부 온도 여기 다 체크합니다. 이런 식으로. 온도계가 세 개 있는 거예요. 맨 꼭대기 하나 있고, 중간에 하나 있고, 맨 밑에 하나 있어요. 요, 요 세 개를 다 체크해 주는 겁니다. 지금 얘가. 네. 그 다음에 통풍 온도. 얘는, 얘는 얘에 따라 틀려지겠죠? 지금 현재는 하우스 온도가 높으니까 통풍 온도가 이렇게 튀기겠죠. 네? 나중에 이제 돌아가면 틀려집니다. 그 다음에 이게 리턴 수온이라는 거예요. 여기 같이 있죠, 리턴 수온. 이 리턴 수온에다가 얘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무슨 뜻이냐면 리턴 수온에 따라서 얘가 바뀐다는 건데 지금은 가동을 안 하기 때문에 여기 제로입니다. 가동을 하게 되면 무슨 얘기냐? 자, 물을 데폈어요. 돌아와서 들어왔어요. 온도가 높아요. 야, 나 더 돌아, 임마. 열 덜 뺏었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또 돌아왔어요. 야, 됐어. 이제 그거 유지해. 돌아왔어요. 야, 너무 뺏었잖아. 좀 줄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속도가 수시로 변해요.
지금 말씀하신 그것이 바로 퍼지예요.
예, 예. 거기 신호, 신호를 가지고 얘네가 대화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걸 인공지능으로 지들이 알아서 그렇게 움직입니다.
그 사장님, 오백오십 평 아까 면적 중에 그 온도 센서 감지하고 있는 게.
무리가 많이 가서 그런지 하여튼 고당도 잘 나고요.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여기서 아무리 데폈다 그래도 겨울 날씨가 아까 교수님 말씀대로 영하 오 도도 있고 영상 일 도도 있고 영하 이십 도도 있잖아요. 점화될 때마다 신경 쓰여요. 우리 외기 기온이 추우면은 얘가 아무리 예열을 해도 이게 이제 보면은 여기 표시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일 차, 그리고 일 차, 일 차, 이 차, 삼 차거든요. 여기 붙을 때 붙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상하게 나야 파파파파파 이상해. 그러면은 또 집에 못 가는 거야. 아, 이걸 집에 다 갔네. 이걸 놔두고 어떻게 집에 가요? 이게 제대로 붙을지는 모르니까. 그러니까 또 그리고 잘 붙었다고 해도 그날 밤이 뭐, 아, 올, 올, 이번, 아니, 오늘 밤에 뭐 한파주의보가 내려 영하 십오 도 그러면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집에 잘 있는 건가? 얘가 잘 크는 건가? 근데 이야기에서 이 집 바꾸면서 제가 체중이 삼 킬로그램 늘었어요. 그러니까 먹, 아까 그랬죠. 뭐, 사람이 먹으면 잘 자고 뭘 해야 되는데 내가 잠을 못 자니까 살로 안 가는 거야, 이게 지금. 그리고 이 보일러를 놓고 나서 아까 그 말씀을 빠뜨렸는데 제가 종목을 다양하게 할 시도를 옛날에도 안 했던 건 아니에요. 안 했던 건 아닌데 얘 시스템을 가지고는 키울 수 있는 게 이게 한계가 있는 거예요. 예민하지 않은 거, 좀 강한 거. 왜냐하면 다른 것들은 또 어떤 반응을 보일지 모르니까 무서워서 못하는 거예요. 예민한 것들은. 근데 예전부터 봐왔던 건데 보니까 얘는 약해 보이단 말이에요. 근데 얘를 하고 나서는 자신이 생기니까 아이씨 해봐 해봐. 그래서 아까 분홍 피는 것도 자신감을 얻고 해본 거고 지금 다른 것도 계속 도전 중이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건이 갖춰지니까 도전할 마음이 생기는데 얘를 가지고는 도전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 편차를 극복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좀 예민하거나 묘종이 약하거나 이런 것들은 와가지고 심어놓으면 막 녹아버리고 막 이런, 이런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 처음에 겁모르고 이것도 좋은 줄 알고 시도를 안 한 게 아니었어요. 다섯 종목을 제가 마-, 망쳤어요. 잘못 키우거나 죽어서. 그게 그때는 원인을 한 상토 잘못인가 물 잘못인가 많이 생각을 했는데 지금 와서 깨달은 게 이게 야간에 이게, 이게 그렇게 저기 난방 한답시고 그렇게 깨졌으니 걔네가 멀쩡하겠냐고요. 더구나 그 인큐베이터에서 온 것 같은 이런 묘종들이 살아남을 턱이 없죠. 그리고는 다 녹아버리고 기부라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생-, 생-, 식물체와 뿌리가 만나는 거죠. 고기가 이렇게 썩어서 똑똑 넘어지는 거. 그런 무름병 같은 현상 많이 오고요. 그게 백 퍼센트 편차에 의한 습도에 의한 거를 인지 아는 거예요, 제가 그게. 그러니까 편차를 잡는다는 거는 당연히 단, 저기, 저, 단순히 온도만 잡는 게 아니에요. 그게 따져보니까 다 습도도 다 같이 다, 다 잡아준다는 걸 아시면 돼요. 습도, 또 온도, 그 다음에 그 안에 그 뭐라, 뭐 쾌적한 환경 여러 가지가 다 같이 잡힌다는 거죠. 여러 가지가 다 같이 잡힌다는 거죠. 편차라는 거는요, 진짜 엄청 나쁜 거예요. 식물한테는 진짜 나쁜 거예요. 그거는 사람 돈도 나가지만 식물 재배 그거는 진짜 못 쓸 거예요.
지금도 돌고 있어요?
안 돌죠, 지금.
안 돌죠. 그러면 소리 나죠. 지금 뭐로 돌아요? 난방할 필요가 없는데. <laughs> 예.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차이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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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가동의 시작은 순환 모드예요.
어떤 게 순환 모드?
저쪽에, 저쪽에 보면 라인이 달려 있거든요. 얘 가동의 시작은 순환 모드하고 얘 가동의 시작은 얘예요. 얘를 얘부터 대표되잖아요. 일단 가동하려면.
자, 그리고 냉방은, 냉방은 어떻게, 효과를 어떻게 보셨습니까?
냉방을 아까 몇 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아니 이제 냉방은요 뭘로 하냐면은 얘는 물을 데피는 거잖아요.
설정 온도에 따라 다를 거 아니에요, 그게?
근데 여름철 냉방은 쉽게 말해서 찬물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냥 직수 저 지하수를 갖다가 이제 여기 벨, 여기 이 밸브를 잠그는 거예요. 이쪽에 연결된 밸브를 잠궈야죠. 잠고 저쪽 순환모드에 있는 직수를 집어넣어서 거기 밸브만 열어요. 그러면 그리 지하수가 들어가서 순환모드에 의해서 돌아서 바깥으로 그냥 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왜? 그거를 다시 냉각할 재간은 아직까지는 없으니까. 근데 그거는 이제 하나의 단점이에요. 지하수가 엄청 많이 소실된다는 거. 근데 아까도 이제 제가 지난번에 저 여기 여기 이범 사장하고도 이제 그 상담을 했는데, 여기는 사방이 논이잖아요. 논. 논인데 이것도 풀나지 말라고 또 앞에다가 또 돌 깔아놨잖아요. 여름 되면은요 뜨끈뜨끈해요. 사방이 다. 그리고 논물이요 따뜻해요.
담수.
이거 진짜 담수가 난 그게 뜨, 뜨거운지 처음 봤어요. 손을 대보니까 따뜻할 정도로 이게 데펴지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만약에 측창을 열었잖아요. 바람이 이렇게 분다.
돌아.
뜨거운 바람이 확 들어오는 거예요.
어.
아니 여기서 이렇게 불었다. 여기 돌 배진 여기 돌에 의해서 뜨거운 바람이 확 들어가는 거야. 어이 가서 보라 이게 아닌가 싶어갖고 일단 일차적으로 시도한 게 여길 닫아봤어요. 앞쪽만 이렇게 닫아본다고. 왜냐면 해가 질 때 이렇게 져가지고 해가 또 여름에 이렇게 들어와 버려요. 저쪽 서산에서부터 이렇게 직, 직방으로 들어오니까 해도 막을 겸 닫아봤어요. 근데 진짜로 온도가 떨어지더라고요. 오히려 이쪽 창을 닫았는데. 그래서 야 무조건 이게 사방을 연다고만 온도 떨어뜨리는 게 아니구나 싶어서 저 이범 사장한테 얘기를 했더니, 아이고 형 맞아요. 그러면 자기 생각에도 그렇대. 내년에는 사방을 다 틀어막고 위만 열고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외부에서 들어오는 공기는 차단을 하고 빠져나가는 공기만 열어놓고. 그러면 여기서는 계속 찬바람을 불어넣어주면 찬바람은 교수님 말씀을 어떻게 해요? 가장 가라앉을 거 아니에요. 뜨거운 공기 자꾸 어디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예측이 맞다 그러면 베드 부분이 가장 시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올 여름에는 또 그걸 해보려고 그래요. 실험을.
음.
오히려 연다고 해서 이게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또 생각해보니까.
아.
왜냐하면 여기서 찬바람을 불어넣어주니까. 찬바람을 안 불어넣어줄 적에는 이렇게 상승해버린 끝이지만 이 찬바람이 잘못하면은 뜨거운 바람에 밀려난다는 거죠. 바깥으로.
거기 머물지를 못하고 측면에서 불어오게 되면.
아, 이, 이조로 그게 그러네요.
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네.
그래서 올여름에는 이제 그걸 실험해 볼 거예요. 위만 천창만 열고 사방을 틀어막고 한번 얘를 돌려볼 거예요. 냉풍을. 근데 그렇게 사방을 열고도 다른 데 비해서 일 도는 낮췄어요. 일 도 정도 낮췄는데 그 일 도는 온도계상의 일 도고 체감, 체감 온도는 내가 봤을 때 한 삼, 사 도는 느끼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저는 잘 몰라요. 맨날 여기 있으니까. 거기에 적응돼 있으니까. 근데 꽃을 사러 온다든가 딴 농장에 누가 오면은 어, 여기 온실 왜 이렇게 시원해? 이렇게, 이렇게 다들 하는 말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일 도 차이지만 체감 차이는 훨씬 크다는 거죠.
그럼 나중에 송풍기 위치도 이렇게 조정해서 아래로 내리거나 그것도
교수님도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과거에 이 바람은 뜨거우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놨지만 지금은 바로 다이렉트로 식물에 가도 상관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약간 각도를 꺾어야 된다.
예, 아래로.
식물 방향으로. 그러면 우리도 그 생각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잘못하면 근데 그 바람쬐는 고기가 건조해질까봐. 그래서 그냥 일단 놔두긴 했거든요. 그 부분만 또 건조해질까봐. 계속 바람을 불어대면 그 빨래 말리듯이 고기만 말릴 거 아니에요.
자, 네, 그냥 우리가 그냥 평상시에 더울 때 여름에 이렇게 부채질 하잖아. 부채질 하게 되면 체감 온도는 이, 삼 도가 떨어져요. 근데 실제 온도는 뭐예요? 똑같은 바람이잖아. 똑같은 바람이잖아요. 근데 왜 온도가 낮아질까요? 수분이 땀샘에서 증발하니까. 이때는 뭐가 필요하지? 증발 잠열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온실의 온도가 지하수를 통해서 온도를 전체 문 열어놓고 일 도를 낮췄다. 이거는 대단한 성과라는 거죠. 작물이 느끼는 어떤 그런 생리적인 측면에서. 생육 상태는 어떻습니까?
다른 농가들이 올 여름에 엄청 고전했어요. 되게 더웠잖아요. 더운 데다가 습도가 높으니까 식물들은 고온에 다습하면은 딱 뭐 떠오르세요? 무름병, 곰팡이잖아요. <laughs> 다, 다 그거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파리, 이파리 이제 그 아까 얘기대로 쟤들은 이 색깔로 말한다 그랬잖아요. 사람은 입으로 말하지만 이상해진 잎들이 생기기 시작하고 이파리 끄트머리부터 이제 누래지더니 타더니 막 이제 막 상품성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뭐, 뭐 아무리 저기 그 거기서 완전히 벗어난 재간은 없지만 다른 농가에 비하면 할아버지죠. 거의 없다고 봐야죠. 없다고 봐야죠. 그리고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지금
그 한, 한여름에 거기다가 스트랩 하고 잤다니까요. 제가 자봤어요. 잠이 오나 안 오나. 내가 못 잘 정도면은 환경이 나쁘다는 거잖아요. 근데 잠이 오더라고요. 그럼 아, 이 정도면은 온도는 근데 그때 가서 보니까 삼십일 도였어요. 그 하우스 온도계는. 근데 삼십일 도인데도 아까 여기 교수님 말씀대로 쾌적해서 그런지 잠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늘 효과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참하고 튀김 뭐 이런 것도 쳐놨지만 그거보다도 내가 봐서는 계속 바람이 들, 들어가 주니까 그 습도를 많이 잡은 게 아닌가. 그러니까 같은 삼십일 도라도 쾌적한 삼십일 도, 찝찝한 삼십일 도가 있다는 거죠.
아, 있어요.
예, 예. 그런, 그런 원리 같아요.
엘에이 온도가 고온인데 습도가 없으니까 더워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항상 젊은 애들 오면은 내가 항상 하는 게 너가 센서니까 자꾸 농장 비우지 마라.
최고.
너가 센서니까 농장 비우면 너 농사 망친다고 항상 주장하는 게, 예, 사람이 가장 정확한 것 같아요.
거기가 근무청이 따로 여기 딱 여가지고.
센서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제가 농업은 물장사 그대 이름 바람이라고 하는 게 바로 그 바람이 이렇게 이파리에 붙여지게 되면 기공을 통해서 물이 증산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어디서 올라와? 뿌리에서 올라와요. 뿌리에서 올라올 때 맹물만 올라오는 게 아니야. 증산되는 물은. 이건 양분을 같이 올라와. 물은 날아가고 양분은 남아요. 그리고 물이 증발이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파리가 느끼는 쾌적한 정도는 기가 막히게 좋은 거죠. 그러니까 농업은 물장사 그대 이름 바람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제 그 우리가 그 이 지하수 열을 이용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기가 지금 주변의 농장이 논이에요. 그러면 열만 우리가 이용하는 거거든요. 물은 그냥 흘려버리고요. 근데 흰가루나 잿빛곰팡이병이나 이런 것이 뭡니까? 이렇게 송풍을 해주고 지하수를 갖고 해서 송풍을 해주게 되면 흰가루 잿빛곰팡이 없어요. 이게 전부 그냥 다 농약으로 다스리는 거거든. 근데 습이 원천적으로 제거가 되니까 아마 이 보일러를 새로 설치하고 시스템을 이렇게 이 시스템으로 바꾸고 난다면은 아마 흰가루병하고 잿빛곰팡이병은 아마 그 내가 볼 적에 그 부분 전략된 것도 상당 부분 그 효과가 있잖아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친환경이라는 거죠. 환경이 좋으면 작물이 안 아프고 작물이 안 아파야 농약을 안 치는 거거든요. 어떻게 사장님 맞습니까?
아, 예, 바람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그, 그 교수님이 동의해 주실지 모르지만 이제 이렇게 진짜 병 같은 게 과거에도 뭐 전혀 없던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진짜 깔, 깔끔하게 정도로 다 이제 병 같은 게 사라지는데, 제가 분갈이를 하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민들레 홀씨 있잖아요. 홀씨가 이렇게 하나 들어왔어요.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가는데 환풍기 앞에 가더니 확 가더라고요.
음.
이제 바람 힘에 의해서. 그걸 보고 내가 생각을 했어요. 아, 어차피 포자라는 게 어딘가 붙어야 되는데 밤새도록 바람을 불어대니까 어디 붙지 못하는 것 같아, 애들이. 내 추측이에요. 어딘가 안착을 해. 여기서 뭘, 뭐를 할 텐데.
음.
근데 과거에 얘 방식은 꺼져 있었단 말이에요. 꺼져 있는 동안에 붙어버린 거예요.
아.
그 다음에 가온하면 습도에 따라서 또 활착을 하고. 그래서 그 바닥에 군데군데가 이렇게 허옇게 곰팡이 같은 게 있었어요. 지금 그거 못 봐요. 어디 갔는지 몰라요.
그게 포스트.
그러니까 바람의 힘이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얘들이 어디 가서 이렇게 흡착이나 안착을 못하게 하는. 자꾸 불어제끼니까 바람을. 그리고 한 가지가 그 스트레스가 제일 그 잡는 게 식물의 관, 저 관건인데 이걸로 잡잖아요. 잡게 되면은 아까 빠뜨렸는데 화색이 틀려져요. 일단 똑같은 아까 빨간 꽃이 딴 집에 가면 저 색깔이 안 나요.
음.
약간 황색 쪽으로 가요. 그래가지고 뭐 막말로 환장을 해서 가져가거든요. 너무 색깔 이쁘다고. 근데 또 하나, 꽃 수명이 짧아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꽃 수명이 짧을 수밖에 없어요. 불경기에는 그건 치명타예요. 중간 상인들이 안 가져가려고 해요. 가져가서 가-, 경기 안 좋을 때는 그래도 한 열흘 정도는 내가 어떻게 팔아야 되는데, 아니 오늘 갖다 내일 팔으면 상관없는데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나쁜 물건일수록 그래서 더 안 팔리는 거예요. 중간 상인들이 갖다가 팔 자신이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게, 이게 지금 빈익빈 부익부가 돼버렸어요. 여기 안 쓰는 농가도 몇 분 있고 난 농가도 몇 분 있는데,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서 잘 키운 집은 물건을 못 대줘서 못, 나, 저기고, 그 아닌 사람들은 지금 재고 처리 못해 난다리고 그렇게 돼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뭐 제가 뭐 두서없이 이렇게 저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하여튼 이 보일러를 아시게 되면 다음에 바람을 아시게 될 거예요. 바람의 위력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농사의 최고 키포인트가 바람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이 퍼지보일러 그 개발된 또 이 공개된 기술 내용을 활용을 해서 에너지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소득을 증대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